안녕하세요. 10분 트레이더입니다. 오늘 제가 매매한 내역 한번 같이 보고 내일 관심 종목 뽑아보겠습니다. 내일은 1월 26일 금요일 관심 종목 되겠습니다. 일단 저는 오늘 관심 종목 어제 뽑은 것 중에서 이 네오셈 종목, 요 종목을 매매를 했고요. 이 종목 어제 관심 종목 제가 드릴 때 하단이 14,100원, 상단 14,500원 잡고 관심 종목을 뽑아드렸었습니다. 근데 오늘 시가가 14,300원 조금 넘어서 시작을 하고 14,500원 조금 못 미치는 가격이었습니다. 14,500원 조금 못 미치는 부근에서 시가가 형성이 되었는데, 시가 베팅을 진입한 이유는 호가창의 흐름이 정말 강해 보였어요. 그래서 14,100원 어제 하단선에서는 충분히 갭이 많이 떴었고, 이 치고 올라가는 흐름이 호가창을 보면서 너무 강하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시가 베팅을 진입을 했고, 다행히 상승이 바로 나와주면서 적당히 구간 욕심 부리지 않고 익절하고 마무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매매가 괜찮았고, 매수하자마자 한 3분 만에 이렇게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이 이 시가 베팅의 매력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, 그에 반해서 또 바로 손실을 볼 수 있는 게 시가 베팅이기 때문에 시가 베팅은 대응이 참 중요한 영역인 매매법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럼 내일 1월 26일 금요일 매매할 만한 관심 종목 뽑아 보겠습니다. 유니캐스라는 종목입니다. 이 종목은 반도체에 관련한 종목이고, 최근에 반도체가 거의 시장을 이끌어 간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관심 종목도 강한 종목에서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종목에서 뽑는 게 맞는 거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오늘 시간외에서 3.68% 상승해서 9,300원 마무리되었는데, 상단을 10,000원 잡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10,000원 뛰어넘으면 이제 매물 구간이 없는 신고가 영역으로 가기 때문에 좋은 구간에 있다고 볼 수 있고, 또 이때 거래량 많이 터졌지만 최근에 또 거래량 많이 터지면서 요 가격대를 이미 넘어선 모습입니다. 그래서 좋은 구간에 있는 느낌이고, 관심 종목 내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종목은 SFA 반도체고, 이 종목 시간외에서 2.57% 상승해서 7,570원 마감이 되었고 상단은 8,000원 잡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종목 역시 추세가 정말 강하게 좋은 위치에 있고 거래대금 정말 많이 터졌죠. 그러면서 윗꼬리를 달면서 어느 정도 매물대를 소화해주는 분위기고 이 강한 시세를 계속 지켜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종목 이미지스고 이 종목도 최근에 강한 시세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때 거래량이 정말 많이 터지면서 큰 상승이 있었는데 아직 그 거래량이 이때만큼 미치지는 못했지만 이미 이 가격적으로 뛰어넘은 구간에 있기 때문에 더 강할 수 있다고 보이고 시간외에서 4% 정도 상승해서 5,700원 마감이 되었는데 상단 일봉상 최고점 round figure 가격인 5,900원으로 잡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 인성정보는 아직은 조금 힘이 더 들어가는 모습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반도체 관련한 테마도 아직 아니고 아무래도 이때 있는 이 저항대가 조금 신경이 좀 쓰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인성정보는 관심 종목에서는 내일 좀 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내일 신규 상장이 예정이 돼 있습니다. 신규 상장 종목이 있고 현대 힘스라는 종목이고 이 종목은 이 선박 만드는 부품 그런 관련된 업종에 있는 회사인 것 같습니다. 최근 들어서 신규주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서 관심을 받고 있는데 오늘 요 HB인베스트 같은 경우에는 신규 상장했지만 좀 흐름은 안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무조건 신규 상장이라고 해서 주목을 받는 그런 장세는 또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내일도 신규주는 유의해서 매매를 하셔야 될 것 같고, 저는 좀 보수적으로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잘 접근을 안 하는 편이라서 아마 관망만 하지 않을까 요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일은 유니퀘스트, SFA반도체, 이미지스 요렇게 세 종목 관심 종목 뽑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어느덧 또 금요일인데 한 주가 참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. 내일 매매 잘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고, 제가 하는 시가 베팅에 대해서 마지막 영상 끝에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